아, 여러분 이제 유월이 시작되었습니다. 유월 하면 현충일도 있고 또 육이오 어, 사변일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어, 위기 가운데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건져내셨던 에, 그런 은혜가 아, 이 현충일 또 우리 유월 달에 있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는 이런 국립묘지가 있습니다. 이름은 그런데 좀 다릅니다. 아, 현충원, 그 다음에 호국원, 그 다음에 민주묘지라는 것이 있습니다. 민주묘지는 사일구나 또 오일팔 같이 민주화를 위해서 어, 하시던 분들이 이제 안장되어 있는 곳이 민주공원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현충, 현충원과 호국원은 어, 나라를 위해서 또는 전쟁이나 또는 위기를 만났을 때 나라를 위해서 어, 헌신했던 사람들의 를 안장해 놓은 곳이 이게 현충원 또는 호국원이라고 합니다. 그럼 차이가 뭐냐? 현충원은 대통령이나 또는 국회의장, 또 대법원장 삼부 요인들, 또는 우리가 장례식을 할 때 국가장으로 치르는 장례장이 있습니다. 그 국가장례를 국가장으로 장례를 치는 경우, 그 다음에 애국지사나 또는 군인이나 경찰이나 소방관들, 이 나라를 위해서 수고하다가 생명을 잃은 사람들, 그들을 안장하는 곳이 이게 현충원입니다. 그럼 호국원은 뭐냐면 육이오 전쟁 때 또 월남 파병을 했을 때 거기에 참전했던 사람들이 국가가 다 돌봤습니다만은 좀 많이 부족했었습니다. 근데 이분들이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그들을 위로하기 위해서 그래서 만들었던 것이 이제 호국원이 됩니다. 자, 현충원은 몇 개가 있을까요? 현충원은 두 개가 있습니다. 서울에 있는 현충원, 대전에 하나가 있습니다. 호국원은 몇 개가 있느냐 하면 다섯 개가 있습니다. 영천, 또 어, 전라도 임실, 경기도 이천, 또 산청, 또 괴, 괴산, 이렇게 다섯 군데에 호국원이 있습니다. 어떤 호국원이 되었거나 현충원이 되었거나 여기에 안장되는 것, 여러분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내가 마음먹었다고 하는 게 아닙니다. 국가에서 그럴 만한 자격이 있는지를 충분히 심사를 하는 것입니다. 정말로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고 희생한 사람들이 다 인정되어지게 될 때 거기에 안장되어지는 것이 인물 좋고 학벌 좋고 집안 좋다고 되는 것이 결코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현충원이나 호국원에 부모님들이나 이렇게 안장이 되어 있다고 한다면 그 자녀들은 부모님에 대해서 굉장한 자부심이 있게 될 것이고 아마 여러 사람들에게 자랑하고 싶은 마음이 굉장히 많이 있을 것입니다. 저는 오늘 히브리서 십일 장을 보면서 마치 호국원과 또 현충원에 있는 모습을 보는 것과 같은 모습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 히브리서 십일 장은 믿음장이라고 합니다. 믿음으로 살았던 사람들의 이름이 쭉 나열되어 있습니다. 아담 때로부터 시작해서 믿음으로 살았던 사람들, 그들의 환경은 다르고 삶의 자리는 달랐지만 시대는 달랐지만 오직 한 가지 믿음으로 살았던 사람들의 이름이 쭉 기록되어 있습니다. 먼저 이 십일 장을 보게 되면 아담의 아들 아벨로부터 시작되어집니다. 그리고 한참 뒤에 이방인이었던 라헬까지도 이름이 기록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이 하나님은 믿음으로 살았던 사람들, 그가 돈이 많았던 이방인이든 어떤 사람이 되었든 하나님은 믿음으로 살았던 사람들을 굉장히 귀하게 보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장이라는 이 성경을 만들어서 그들의 이름을 기억하고 그들의 이름을 영원롭게 해놓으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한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 그랬습니다. 오늘 이 믿음장에 기록된 이분들이야말로 가장 영광스러운 이름이요, 최고의 이름으로 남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믿음장에 기록됐다는 것은 아무나 될 수 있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국립묘지 안장되는 것도 아무나 되지, 되는 것이 아닌데 하물며 하나님의 믿음장에 기록되는 이 사건이야말로, 그 이름이야말로 가장 존귀한 이름이요, 가장 최고의 이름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이름이 다 이 믿음장에 이어서 기록되어지는 축복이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예수님도 우리에게 이렇게 도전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 십 절 말씀을 보시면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는 것으로 기뻐하라 그랬습니다. 오늘도 우리를 애쓰라는 겁니다. 우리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될 수 있도록 헌신하고 수고하라는 것입니다. 그냥 예수 믿지 말라는 거예요.
특별히 이 말씀하실 때가 언제냐면 제자들이 잘못했을 때 책망하실 때 이 말하시는 게 아닙니다. 칠십 명의 제자들이 전도를 나갔습니다. 전도 나가서 귀신을 쫓아내고 병든 사람을 일으켰습니다. 예수님의 능력을 나타냈습니다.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자기들이 태어나고 이런 일 처음 해봤습니다. 흥분해서 돌아왔습니다. 예수님! 아니 진짜로 예수 이름으로 명령하니까 귀신이 쫓겨나게 되고 병자가 고침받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내가 기도했는데 앉은뱅이 일어났나 보십시오. 내가 기도했는데 병자, 병자가 낫는다 생각해 보십시오. 누가 놀라겠습니까? 내가 놀라지 않겠습니까? 아니 나도 기도하니까 되네. 칠십 명이 기뻐 돌아와서 그렇게 감격하고 예수님 정말 됩니다. 정말 주님 이름 능력이 있습니다. 흥분되어서 보고하는 상황입니다. 예수님도 물론 기뻐하셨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충격적인 말씀을 하셨습니다. 귀신이 쫓겨난 것, 병든 사람이 고침받은 것 때문에 기뻐하지 말고 너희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할렐루야. 여러분, 왜 이 말을 하셨을까요? 이렇게 기분 좋을 때, 제자들이 기분이 최고로 상태에 되어 있는 그때 왜 예수님 이 말씀하셨을까요? 지금 제자들은 흥분되어 있습니다. 무슨 일이든 다 할 것 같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귀신이 쫓겨난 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거예요. 병든 사람이 일어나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제자다운 제자가 되라는 것입니다. 예수 제대로 믿는 사람이 되라는 것입니다. 너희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이 말씀을 뒤집어 보면 귀신을 쫓아내고 병든 사람 일으켰지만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할 사람이 있다라는 말씀이에요. 주의 이름으로는 능력을 나타냈는데, 주의 이름으로 역사를 일으켰는데, 오늘로 말하면 목사였는데, 장로 집사 사명을 감당했는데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할 사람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귀신을 쫓아내고 능력을 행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원님 덕분에 나팔 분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렇게 귀신을 쫓아내고 여러분 은사를 받은 사람들 중에는 예수님 때문에 그런 능력이 나타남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무언가 된 것처럼, 자기가 하는 것처럼 자기 주님께로 돌아가야 할 영광을 자기가 가로채는 사람들이 많아, 많다는 겁니다. 그거 조심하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예수 믿을 때 내 영광을 드러낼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말은 하나님을 위해서 한다 하지만 내 영광을 드러낼 때가 많다는 거예요. 그거 조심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믿음으로 세워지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일 장, 아, 칠 장 이십일 절 말씀에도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예수 믿는 영광스러운 축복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이 믿음 잘 지키고 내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어지는 그런 영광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특별히 히브리서 십일 장을 보게 되면 끝 마무리가 없습니다. 한번 십일 장을 한번 보십시오. 사십 절 읽어보게 되면 이게 끝이 아니란 말이죠. 그냥 왜 이렇게 끝을 내지? 왜 이렇게 했을까요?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도 앞으로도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 이름이 계속해서 이 뒤에 기록될 이름이라는 사실입니다. 주기철 목사님이나 손양원 목사님이나 그분들 이름이 계속해서 이름 이 뒤에 기록될 이름이라는 것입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의 이름이 이 뒤에 계속해서 이어지는 그 이름으로 기억되어지기를, 기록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과 비슷한 내용이 사도행전 이십팔 장입니다. 사도행전은 이십팔 장에서 끝이 납니다. 근데 이십팔 장에도 보게 되면 끝나는 것인지 안 끝나는 것인지 그냥 끝났습니다. 인사도 끝맺음 인사도 없습니다. 모든 성경을 보시면 끝맺는 맺음이 확실하지 않습니까? 근데 히브리서 십일 장과 사도행전 이십팔 장은 끝 마무리가 안 돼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 책을 기록한 사람이 바빠서 정신이 없어서 그랬을까요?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 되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사도행전 이십구 장을 쓰는 사람이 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사는 청강교회가 사도행전 이십구 장을 쓰고 있는 교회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럼 이제 우리는 교회, 우리 교회는 어떤 교회가 되어야 되겠습니까? 우리끼리 잘 먹고 잘 살고, 여러분, 이게 아니란 말이죠. 빌라델비아 교회처럼 복음을 위해서 달려가는 교회, 십자가를 위해서 달려가는 교회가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로 세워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함께 우리 청강교회를 빌라델비아 같은 교회로 세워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 히브리서 십일 장을 보면서 주목해서 볼 것은 이 믿음의 장을 보게 되면 믿음으로 살았던 개개인의 이름이 기록된 것입니다. 아벨, 노아, 아브라함, 라헬 이름들이 기록된 겁니다. 믿음의 장에는 교회 이름이 기록된 게 아닙니다. 믿음으로 살았던 각 개개인의 이름이 기록된 것입니다. 교회가 칭찬받았다고 해서 모든 교인들이 다 칭찬받는 성도가 되느냐? 아니라는 겁니다. 빌라델비아 칭찬받았습니다. 그러나 그 중에도 천국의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사람들도 있었을 거란 말이죠. 사데 교회는 죽었던 교회라 그랬습니다. 교회는 책망을 받았지만 그 속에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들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오직 믿음으로 산 그 사람만이 믿음장에 기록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 부모님들이 우리에게 물려줬던 이 믿음, 하나님이 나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하셨던 그 하나님 앞에 내 이름이 영광스럽게 이 믿음의 장에 이어져서 기록되어지는 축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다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히브리 십일 장을 보시면 특별히 믿음의 큰 업적을 남긴 사람들도 있습니다. 아브라함이나 모세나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는 큰 업적을 남겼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십일 장 말씀에도 이분들이 어떤 삶을 살았는지 다 좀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찌 보면 이게 당연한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성경을 보시면 히브리서 십일 장을 보면 이 땅에 있을 때 엄청난 사역을 감당했는데 달랑 이름 석자만 기록된 사람도 있습니다. 자, 삼십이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다윗이라는 사람과 사무엘이라는 사람 이름이 나옵니다. 달랑 이름 석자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다니엘과 이 사무엘과 다윗이 얼마나 큰 일을 감당했습니까? 성경을 보시면 이 사람들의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특별히 사무엘 상하라는 책이 있는데 책 제목이 사무엘입니다. 그 내용이 방대합니다만은 책 제목을 사무엘로 정할 만큼 사무엘은 엄청난 일을 감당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달랑 이름 석자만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무엘 상하 그 대부분의 내용이 다 누구 이야기냐? 다윗 이야기입니다. 어렸을 때는 이렇게 살았고 왕이 될 때 이렇게 살았고 다 다윗 이야기입니다. 역대 상하도 보게 되면 역대 상 전체가 다윗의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역사를 감당했던 다윗이었는데 성경에서 보게 되면 이 사무엘과 다니, 다윗을 빼게 되면 설명이 안 되어질 만큼 이들은 큰 업적을 남겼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오늘 삼십이 절 말씀 보시면 달랑 이름 석자, 사무엘, 다윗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사무엘 같은 사람, 다윗 같은 사람을 보면 두 사람 이름을 따로 떼내서 특별히 이름을 기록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다른 사람 이름을 기록할 때 삼손이나 입다나 다른 사람 이름을 기록할 때 이어서 사무엘, 이어서 다윗으로 기록했다는 겁니다. 물론 삼손도 입다라는 사람도 믿음으로 살았던 사람인 것은 틀림이 없습니다만은, 그러나 사무엘과 다윗과는 비교할 수 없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오늘 삼손 뒤에, 입다 뒤에 사무엘의 이름이, 다윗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과 똑같이 얘기했다는 것입니다. 다윗이라고 특별하게 않았다는 거예요. 이건 뭘 말씀하실까요? 하나님은 큰 업적을 남긴 사람도 귀하지만 지금 나에게 주어진 그 상황에서 믿음으로 최선을 다해 감당한 그 사람도 똑같이 귀하게 여긴다는 사실입니다. 그럼 이분이 하나님이십니다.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 보십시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면 큰 일도 맡기겠다. 두 달란트 받은 사람이 뭐라 했을까요? 똑같았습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똑같이 칭찬하셨습니다. 능력이 작고 높고 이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맡겨진 일들을 최선을 다해서 감당했던 그 사람에게는 동일한 축복, 동일한 은혜가 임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나는 이 사람보다 가난해, 나는 공부를 못해, 그거 가지고 비교하지 마십시오. 지금 내게 주어진 이 일에 최선을 다하면 하나님 똑같이 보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맡겨진 그 일, 그 일이 크든 작든 알아주든 몰라주든 믿음으로 감당하면 오늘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사무엘처럼 다윗처럼 축복의 이름으로 세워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삼십삼 절 말씀부터 사십 절을 보십시오. 여기 보면 이름이 아예 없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 삼십삼 절 보시면 그들은 그랬습니다. 삼십오 절 여자들은 그랬습니다. 또 삼십육 절 보면 어떤 이들은 그랬습니다. 이름 없습니다. 믿음장인데 이름조차 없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현충원 호국에 가면 다 이름 있는 아니 이름 없는 무명용사의 비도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믿음장에 이름이 기록된 사람이 많을까요? 이름이 기록되지 못한 사람이 많을까요? 히브리서를 기록한 저자가 생명을 끊고 생명이 끝나고 그 다음에 태어난 사람들 얼마나 많겠습니까? 성경을 보십시오. 베드로도 여기 기록되지 않았습니다. 순교자 스데반도 이름, 이름이 없습니다. 믿음으로 살았던 수많은 사람들의 이름이, 이름이 믿음장에 빠져 있습니다. 세례 요한 사람이라는 사람도 빠지게 되었는데, 여러분, 주보에 내 이름 빠지면 섭섭하십니까? 괜찮습니까? 꼴랑 주보 하나 이름 내 이름 빠지면, 요람에 내 이름 빠지면 섭섭한데 이 믿음장에 이름이 빠졌습니다. 그러면 이름 빠지면 하나님 모르실까요? 하나님은 다 아십니다. 우리의 앉고 일어섬도 아시고 머리털까지도 세신 바 되신 분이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동전 두 렙돈을 드렸던 여인을 보십시오. 아무도 몰랐습니다. 동전 두 렙돈을 드렸는지 그가 어떤 형편을 드렸는지 몰랐습니다. 그럼 주님은 아셨습니다. 동전 두 렙돈이지만 생활비 전부를 드렸느니라. 주님 아십니다. 여러분, 수고한 것 교회가 몰라줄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몰라줄 수 있습니다. 주님이 아십니다. 때로는 몰라줄 때 섭섭할 때가 있습니다. 주님이 아시면 그것을 위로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로마서 이 장 육 절에서 팔 절에 있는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 우리 행하는 걸 다 아시는 거야 그랬습니다. 보십시오. 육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그 다음 보십시오. 참고 선을 행하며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하시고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불의를 따르는 자들에게는 진노와 분노로 하시리라. 모르지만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이 오늘 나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신다는 것, 사람은 몰라줘도 하나님이 아신다는 사실 위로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름조차 몰랐던 이들은 어떤 삶을 살게 되었을까요? 자, 삼십육 절, 삼십오 절 말씀을 보십시오. 여자들은 자기의 죽은 자들로 자들을 부활로 받아들이기도 하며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심한 고문을 받되 구차히 풀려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으며, 생명 부지하기 위해서 거짓말하고 믿음 양심 팔지 않았다는 거예요.
삼십육 절 또 어떤 이들은 조롱과 채찍을 받을 뿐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련도 받으며, 삼십칠 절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캐는 것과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양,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며 궁핍과 가난과 학대를 받았다 그랬습니다. 이름 없는 그 사람들이 신앙의 절개를 지키기 위해서, 믿음의 양심을 지키기 위해서 매를 맞고 조롱당하게 되고 궁핍하고 재산을 빼앗기게 되고 심지어 목숨까지 잃는 그런 상황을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믿음을 포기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런 일들을 만나면 사람 누구나 마음이 약해지기 마련 아니겠습니까? 오늘 우리 역사를 보게 되면 교회를 지키기 위해서 모욕을 당한 믿음의 선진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끝까지 믿음을 지켰던 그들, 하나님은 이들을 이렇게 칭찬하셨습니다. 삼십팔 절 말씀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아멘. 하나님 딱 한마디로 이들은 세상에 감당치 못한다. 죽음이 감당치 못했고 권력이 감당치 못했고 돈이 감당치 못하게 만들었던 사람이라는 거예요. 믿음이 그 모든 것을 뛰어넘는 믿음으로 세워졌다는 사실입니다. 이것보다 더 영광스러운 칭찬이 어디 있겠습니까? 세상에 감당치 못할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 이런 칭찬을 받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로마 시대 때 믿음을 지킨다고 일평생 지하 감옥, 지하 무덤인 카타콤베에서 생활했던 사람들도 있습니다. 콜로세움 원정 경기장에서 사자의 밥이 될 분들도 있습니다. 전라남도 영광에 가면 야월교회가 있습니다. 육이오 전쟁 때 천구백오십 년 음력 구월과 유월 달에, 시월 달에 전교인 육십오 명이 공산군에게 잔혹히 생매장이 되었습니다. 그 옆에 가면 염광교회라고 있는데 전교인들을 이 목에다가 돌을 매달아 가지고 그 옆에가 바닷가입니다. 그 바다에 다 던져서 수장시켜 죽였습니다. 이유는 예수 믿는다는 한 가지 때문에. 지금도 북한에는 예수 믿는 것 때문에 고문을 당하게 되고 강제로 낙태를 당하기도 하고 순교를 당하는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믿음 지킨 사람들, 하나님은 세상이 감당치 못할 사람이라고 칭찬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있는 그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나가면 하나님 우리를 세상이 감당치 못할 사람으로 칭찬하실 줄로 믿습니다. 말세가 되어질수록 더 많은 환난과 더 많은 핍박이 닥쳐오게 될 것입니다. 코로나보다 더 심한 전염병이 앞으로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을 보게 되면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게 되고 기근과 지진이 일어나게 되고 더 많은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게 될 것이며 너희를 죽이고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의 미움을 받게 될 것이며 믿는 사람들끼리 갈등하고 싸움이 일어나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로마 시대보다 훨씬 더 심한 핍박이, 환난이 닥쳐온다는 것입니다. 앞으로 우리가 감당해야 될 몫입니다. 우리 시대에 올 수도 있는 충분히 그런 일입니다. 여러분, 이럴 때 저와 여러분들이 히브리서 십일 장을 읽었습니다. 뒤로 도망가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그 자리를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의 길을 축복합니다. 빌라델비아 교회가 그랬습니다. 우리는 약한 교회니까, 재정이 없으니까 도망가지 않았습니다. 다른 교회가 비교하지 않았습니다. 자기들에게 주어진 그 일을 최선을 다해서 감당했던 교회가 빌라델비아 교회였습니다. 이때 물론 갈등이 생깁니다. 도망가고 싶은 생기, 마음이 생깁니다. 그러나 그런 욕망을 꺾어버리게 되고 믿음으로 결단해 나가게 될 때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을 축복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현충원에, 호국원에 묻힌 분들 보십시오. 위기를 만날 때 피하고 싶지 않았겠습니까? 도망가고 싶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나 도망가지 아니하고 죽는 그 자리에 생명을 다해서 나라를 지키지 않았겠습니까? 지금 저와 여러분에게 닥쳐온 문제, 여기에 끌려가지 아니하고 이기는 사람들로 세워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기분과 감정, 상황에 끌리는 것이 아니라 이기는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세상에 감당치 못할 사람이다, 칭찬 듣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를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도대체 이 믿음장에 나와 있는 이 사람들이 이렇게 산 이유가 뭘까요? 사람들은 이들의 죽음을 개죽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도대체 이들은 무엇 때문에 왜 하나밖에 없는 목숨을 이렇게 버리게 되었을까요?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천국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자, 십오 절 십육 절입니다. 그들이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더라면 돌아갈 기회가 있었으려니와 그들은 이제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천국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삼십구 절 말씀에도 보십시오. 더 있는 하나님 우리를 위하여 더 좋은 것을 예비하였은즉 그랬습니다. 천국을 바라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천국은 상상 속에 있는 나라가 아닙니다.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분명히 천국은 실제로 존재하는 나라입니다. 이 천국이 정말 내 마음에 믿어지게 될 때 우리는 환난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핍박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죽음을 이기는 용기와 담대함이 생겨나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천국이 머릿속에 상상으로 있는 나라가 아니라 저와 여러분 가슴에 확실히 믿어지는 축복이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무슨 일이 있든지 천국은 반드시 가야 된다. 어떤 일이 있다 할지라도, 장애인이 된다 할지라도 천국은 가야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마가복음 구 장 사십삼 절에서 사십칠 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만일 네 손이 너를 범죄하거든 찍어버리라. 장애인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을 가지고 지옥 곧 꺼지지 않는 불에 들어가는 것보다 나으니라. 만일 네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버리라. 다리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발을 가지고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리라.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버리라. 한 눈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에 들어가는 것보다 나으니라. 아멘. 천국을 바라보니까 이 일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 앞에 되는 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믿음을 지키는 사람에게 천국은 주어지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다 천국의 주인공 되어지는 우리 청강의 모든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